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을 맞이해서 저희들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오늘 새벽에 눈을 떴으니 천국이 아니고 이 세상에 아직 있사온데 이것은 일을 열심히 하라는 그러한 명령인 줄 알고 오늘도 열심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02쪽 출애굽기 14장 1절서부터 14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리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의 전에서 서로 교제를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출애굽해서 애굽 군대는 쫓아오고 앞은 바다로 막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아주 급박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 하늘을 보면은 아, 저기 쌕쌕이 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아이들처럼 구체적으로 어떤 비행기 명을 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보니까 쌕쌕이가 간다. 그리고 또 천천히 큰 비행기가 가면은 아, 저 수송기가 간다. 또 정찰기가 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 그것은 쌕쌕이가 아니고 수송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200만 명을 태운 그러한 수송기를 가지고 이제 출애굽했는데, 그런데 애굽 군대는 쌕쌕이였습니다. 아주 간편하고 빠르고 이런 병력을 가지고 쫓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일주일이 채 지나기도 전에 이제 쌕쌕이를 탄 이 애굽 군대가 이제 막 이스라엘 백성 뒷골무리를 쫓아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현장을 뒤돌아보면서 또 돌아보면서 애굽 군대를 바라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두려웠겠지요. 그래서 후회도 하고 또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이렇게 고민도 할 때에 모세가 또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제 또한 새로운 전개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은혜를 나눌 수가 있지만은 특별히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 것은 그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14장 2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모세를 통해서 명령해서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마 성경에 나온 지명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길게 소개하는 데는 여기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돌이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해서 너희들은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을 가지 말고 돌이키라. 이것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출애굽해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데는 불과 몇 수십 일밖에, 40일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돌이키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돌이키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그 마음 속에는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잘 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돌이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잠시 뒤에 우리가 알 수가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적을 통해서, 홍해의 이적을 통해서 애굽 군대를 심판하시겠다, 아주 완전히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특별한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또한 그러한 광경을 봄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확실하게 아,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믿음을 심어주겠다, 이러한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 전쟁을 통해서 그 전쟁을 바라보고 있는 그 열방들의 민족, 그 민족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구나, 능력이 있는 분이구나, 이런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잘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그 방향을 돌이켜서 바로 바다 맞은편에 장막을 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특별한 계획이 있다, 이것을 항상 깨닫는 저희들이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3절 보면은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우리가 시냇가에 옛날에 목욕을 하러 갔는데 이렇게 웅덩이가 있는데 물이 빠져가지고 고기가 갇힌 것을 보면은 아무리 그 평온한 마음의 사람이라도 빨리 가서 그 고기를 잡고 싶은 것이 사람의 심정입니다. 애굽 군대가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상적으로 진군해야 되는데 진군을 하지 못하고 이 바다에 가로막혀서 더 이상 가지 못해요. 저거는 쫓아가기만 하면은 대번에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 군대, 이 바로 왕의 마음을 더욱더 완악하게 부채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쫓아오게 만드는 것이죠. 이미 바다를 건너서 멀리 떠나면은 쫓아가기가 힘든데 바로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자기들이 지리를 잘 몰라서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저것을 빨리 쫓아가서 잡자, 이런 것이죠. 이렇게 애굽 군대가 쫓아왔을 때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이거 완전히 오합지졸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냐? 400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그러한 사람들 아니냐? 그런데 출애굽해서 도망가는 그러한 백성들은 정예 군대가 아니고 온 백성들을 다 가득히 안았어요. 어린아이들까지 여자들까지 다 합해서 동물들까지 합해서 나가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아, 저건 완전히 오합지졸이구나. 저 오합지졸은 갈 때에 길을 여기로 갈까 저기로 갈까 정하지도 못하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쫓아가면은 반드시 잡을 것이다. 그래서 광야에 갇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광야에 갇힌 바가 되면은 원수들이 쫓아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도 광야에 갇힌 바가 되면은 원수들이 쫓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광야에 갇힌 바 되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부터 주도 면밀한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왜 이렇게 기도를 합니까? 좀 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주도 면밀한 하루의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살까? 여느 때처럼 보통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누구를 만나면 전도하고 또 누구를 만나면 이래야지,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정확히 어느 길로 갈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향으로 오늘 하루를 이끌 것인지는 잘 모르지만은 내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기초를 닦고 주도 면밀하게 오늘 하루를 지내리라. 이런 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군대에서도 지휘관들이 지리를 찾아서 갈 때에, 어떤 목적지를 향해서 갈 때에 처음부터 주도 면밀한 계획이 필요해요. 지도에다가 나침판을 놓고 정확하게 가지 아니하면은 그 상태에서 출발하면은 분명히 꼬이게 돼 있고 중간에서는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아침에 정말 주도 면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이 방향으로 가겠노라고 하는 신앙의 다짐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마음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를 향하는 특별한 계획을 보여주시고 어떻게 살라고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를 위한 특별한 계획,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시는데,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진행되는 오늘의 결과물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만 되는 것은 불신앙의 결과는 사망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앙의 결과는 사망을 초래하는 것이죠. 애굽 군대는, 바로 왕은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지 분명히 봤습니다. 그에게 분명히 경고의 말씀을 던져줬어요. 10가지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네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렇게 방해를 한다면은 너는 분명히 멸망의 길로 갈 것이다. 이것을 체험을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왕을 비롯한 애굽 군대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내가 쫓아가서 잡을 것이다. 왜 저 60만, 200만이나 되는 저러한 거대한 민족을 우리가 내보냈을까? 우리를 섬기던 저 사람들을 왜 내보냈을까? 왜 인력 누출을 시켰을까? 하면서 쫓아왔습니다. 불신앙의 결과는 반드시 사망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애굽 군대가 홍해에 빠져 죽게 된 결정적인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들에게 신앙을 요구했지만은 신앙으로 나가지 않고 불신앙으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10가지 재앙, 열 하면 아주 완벽한 숫자가 아닙니까? 10가지 재앙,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시면서 재앙을 내렸는데 그래도 불신앙한 그러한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홍해 바다에 빠뜨려서 사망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찌 그뿐입니까? 모든 인생이 다 그래요. 하나님의 원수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늘, 늘 체험하는 이 교회 속에서도 불신앙은 사망을 초래하는 것이죠. 믿는 백성들도 불신앙은 사망을 초래해요. 그것은 그 마음속에 정말 참신앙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가지 재앙을 보고 또한 홍해의 기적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은 순종을 했습니까? 순종을 하지 못했어요. 그들도 역시 지금 순종을 하지 못하고 불신앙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이제 광야를 방황할 때도 계속해서 불신앙을 이루고 있습니다. 민수기 14장 22절 23절에 보면은 내 영광과 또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약속한 그 땅에 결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애굽 사람들만 10번의 재앙을 보고서 믿지 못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10번이나 보여준 그러한 시험을 통해서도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애굽 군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는 믿고 어려움을 만날 때는 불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불신앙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사망에 이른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한 예배드리고 항상 그 신앙적인 생활을 누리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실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아가지만은 또 극한 어려움을 당할 때 때로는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불신앙한다면은 그것은 바로 옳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것이요 사망을 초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불신앙의 결과가 사망이라는 것을 깨닫고 항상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만 되겠습니다. 특별히 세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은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불신앙으로 나가는 그러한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는 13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 참 유명한 말씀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행하시는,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현 상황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현 상황은 애굽 군대가 쫓아와요, 앞은 바다요, 옆은 산이요, 그리고 광야요.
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나갈 수도 없는 그러한 현 상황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넘실대는 홍해를 보지 말고 뒤에 따라오는 애굽 군대를 보지 말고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갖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완전히 타락했어요. 인간은 완전히 타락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완전히 타락했는데 그것을 구원을 시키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오늘 말씀에 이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 군대에서 홍해에서 건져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대를 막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를 타고 홍해를 건넘으로써 그러한 노력에 의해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전적으로 타락한 그러한 모든 인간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 택한 백성을 무조건적으로 선택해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난 게 아니에요. 애굽 사람들도 10번 시험을 통해서 10번 불신앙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도 10번 시험을 통해서 10번 불만을 가진 백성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애굽 사람들이나 택한 백성들이나 세상 사람들이나 다 똑같습니다. 구원은 자기 자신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시키는 것을 볼 때에 그러한 택한 백성은 잘나서 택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선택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한적으로 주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십니다. 그것을 캘빈은 제한된 속죄라고 말합니다. 택한 백성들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말씀이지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수 있는 것을 보라, 이 말입니다. 모세는 보라. 너희들은 거부하지 못한다. 그것을 불가항력적인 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고 속죄해 주시고 그래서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그러한 택한 백성들은 자기가 아무리 나는 가기 싫어요, 가기 싫어요 해도 갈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불가항력적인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 얼마나 많은 시험들이 있고 외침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그것으로부터 안전해요. 하나님께서 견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다고 약속하신 그러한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끝까지 언젠가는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바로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애굽 군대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행하시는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가만히 서서 보라 이 말이에요. 가만히 서서 이것저것 보지 말고 가만히 서서 땅을 보지 말고 앞과 뒤를 보지 말고 하늘만 쳐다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구나. 불신앙의 결과는 사망이구나. 그리고 그 불신앙에서 정말 방황할 때에 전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시켜주시는데 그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속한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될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무조건적으로 선택해 주셔서 속죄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원을 보고도 다시 또 원망하지 않는 우리 원주중부교회 가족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우리는 택한 백성으로 살아가지만은 때때로 우리는 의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천국은 있을까? 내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믿음이 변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 이렇게 고민할 때가 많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정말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은 때로는 유혹과 미혹이 달려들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열심히 그 은혜에 감사해서 칭송봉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토대로 하루의 계획을 잘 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두 손 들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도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